선생님, 흰 우유를 못 먹거든? 뭐 궁금하진 않을 수 있는데 얘들아. 선생님 개인적으로 흰 우유를 너무 싫어해요. 그리고 뭐 트라우마까지는 아닌데 어렸을 때 흰 우유를 좋아하지 않았어. 그래서 항상 초등학교 때 조금 힘든 기억이 남아있어. 항상 어렸을 때, 요즘도 우유급식을 하나? 너희 어렸을 때 우유급식 했어? 초딩 때? 했어? 안 했다. 했다. 어, 비슷해 우리. <laughs> 우유급식 했어. 그래서 우유를 무조건 마셔야 되는 거야. 흰 우유를. 그 작은 서울우유 그거를 한 명당 하나를 먹어야 되는데, 초등학교 때 좋은 담임 선생님이 걸리면 오늘 네스퀵을 가져와도 돼? 또는 초코 그 분말 있잖아. 그걸 하나씩은 가져와도 돼? 라는 걸 허락해 주시는 선생님이 걸리면 일 년 동안 나름 할 만한 거야. 근데 어떤 선생님은 그런 거 절대로 안 된다. 흰 우유 먹어야 된다. 라고 해가지고 하시면 아, 너무 힘들었어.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떤 기억이 남아있냐면, 그 당시 담임 선생님께서 내가 흰 우유를 잘 못 먹으니까 입에 넣고 이제 그 고소한 맛을 느껴보기 위해서 씹어보래. 그래서 내가 그 어린 마음에 아, 우유를 넣고 씹어, 와, 토할 뻔했잖아. 선생님 그 비린 맛을 잘 못 참아요. 못 참는데 넣은 다음에 씹으니까 와, 그래서 거의 뱉을 뻔했지. 그래서 어렸을 때 항상 그거 먹은 척하고 막 가방에 넣고 가방에 넣었는데 막 우유 터지고 막 교과서에 이제 우유 다 터지고 이랬던 기억이 좀 많이 남아 있어서 선생님이 흰 우유를 별로 안 좋아해요.